네, 여러분 톡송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겸 방송인 이호섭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공부할 노래는요, 저와 작곡가 이채운 선생이 공동으로 진행하는 아, 이 유튜브 방송이죠. 그죠? 네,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에서도 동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 피망가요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 이 피망가요의 핫 코너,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 바로 이, 어, 연말대상, 제일 기 연말대상에서 입상을 해서, 어, 작곡가 이채운 선생으로부터, 어, 신곡을 무료로 선물로 받아서 지금, 아, 작사는 또 제가 했습니다. 제가 작사를 했고요. 아, 그래서 지금 가수로서, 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신남 씨의 목숨처럼 사랑한 당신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멜로디를 먼저 볼게요. 널 사랑했다 이 한 목숨 다 바쳐 바람 따라 물결 따라 가버린 야속한 사람. 네, 정통 트로트네요. 그죠? 네, 그리고 굉장히 좀, 어, 특, 특징적인 그런 어떤 리듬, 어, 구성으로 좀 되어 있다는 것이 이 노래의 하나의, 어, 볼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예를 들면은 널, 네, 이렇게 할 때는 소리를 쭉 뻗어나가면서 크레센도로 쭉 소리를 점점점 크게 만듭니다. 자, 그리고 호소력을 주기 위해서 갈성을 사용했다는 거. 갈성. 네, 이거는 뭐냐면은 누구한테 막 일갈하기 위해서, 어, 호소력을 주기 위해서 하는 그런 발성인데, 으, 마치 돌고래 사나이 헐크가, 네, 야수로 변할 때 그때 내는 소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널 이게 아니라 널 사랑했다. 예, 사랑했, 했 위에서 했 세 개로 하향 진행되니까 이것은 이동하는 음정입니다. 그죠? 사랑했다 이 한무 사랑했다 따 떨어지는 것은 폴링이라고 하는 그런 기법입니다. F A L L I N G. 사랑했다 이 한 목숨 이 한 한 꺾었습니다. 목 두 개로 꺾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꺾는 목, 뒤에는 반 꺾는 목, 모두 합하면 다섯 개로 꺾어지니까 요거는 공식구가 되겠네요. 네, 이 한 목숨 다 바쳐, 네, 다 역시 꺾었고 바 또 이동하는 음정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또 다섯 개로 이루어지는 공식구가 되겠습니다. 자, 연결해 보면은 널 사랑했다 이 한 목숨 다 바쳐. 둘, 셋, 넷, 콩. 바람 따라 바람 따따 반 꺾는 목입니다. 바람 따라 물결 따라 물, 물, 네, 뒤집으면서 물결까지 연결. 그 다음에 따라 반 꺾는 목, 물결 따라 가버린 야속한 사람, 야속 반 꺾는 목, 간 찍어놓고 사 또 반 꺾는 목, 가버린 야속한 사람. 이자 이자. 아, 이 노래는 여기 긴 박자를 쫙 뻗어서 점점점 크게 어, 점점 세게 하는 크레센도, 거기다가 또 발성을 붙이는 작전이 어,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제일 시작하는 부분도 그렇더니 여기도 이자 이자 다짐을 해도 이렇게 부르는 것보다는 여기 이자에다가 역시 점점점 세게 해주면서 발성을 붙여서 이자 이자 다짐을 해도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임팩트가 살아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욱더 감정이 아주 고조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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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반 꺾는 목, 이자 다짐을 해도 다짐 강조를 합니다. 역시 여기도 발성을 붙여도 되겠어요. 다짐을 물 꺾고 해 반 꺾고 다짐을 해도 또 끌고 올라갔습니다. 지독한 사랑 때문에 지, 지 꺾으면서 내렸고 지독한 사랑 때문에. 자, 이게는 복부임을 백이십 퍼센트 정도 좀 받쳐야 듣는 사람한테 겨우 백 퍼센트 정도 좀 들릴락 말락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는 좀 더 강조. 지독한 사랑 때문에 무 뒤는 네, 무 올라가고 후 요거는 뭐냐면은 추가음 또는 보조음입니다. 사랑 때문에 흐느끼는 사나이 마음. 네, 흐자에도 역시 발성을 줘서 좀 더 호소력 있게 합니다. 흐느끼는 끼 내려오는 것은 활강입니다. 그죠? 네. 끼는 사나이 마음.
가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은 세계 최초로 노래를 잘하는 비결을 알려드리는 새로운 학문입니다. 이호섭, 이채운이 만든 가요 가창학, 이제 세계를 향해 달려갑니다. 미국, 남미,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에서도 노래라면 가요 가창학입니다.
가요 가창학이 한국뿐 아니라 세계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날까지 가요 가창학과 함께 또 여러분과 함께 상파울루로 이제 날아가서 현지에서 가요 가창학의 또 뿌리를 내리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요 가창학의 종주국은 이제 대한민국입니다. 가요 가창학과 함께하는 이호섭 사단의 멤버가 되어주실 분은 공이 삼사칠팔 일일일구 번으로 전화 주십시오. 특별 회원이 되시면 이호섭에게서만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나이 마음 사나이 반 꺾는 목 마 또 반 꺾는 목. 그래서 반 꺾는 목이 연속 두 번 이루어집니다. 사나이 마음. 그 다음에 쿵 꼭 한 번은 만나고 싶다. 꼭 한 번은 은 반 꺾는 목 만나. 네, 만자 앞에다가 음이라고 하는 예령음을 줬습니다. 요거는 만자를 톡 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만나고 코를 꺾었습니다. 만나고 싶다 싶다. 여기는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걸면서 반 꺾는 목 싶 싶다 만나고 싶다. 비라도 내리면 비라도 내리면 내리면 네, 내자 앞에다 또 예령음을 줬습니다. 비라도 내리면 면 꺾으면서 내 가슴이 운다 다, 다. 네, 뒤집는 목을 주면서 꺾었습니다. 자, 여기 내 가슴 할 때 내 자 앞에도 예령음을 줬습니다. 내 가슴이 운다. 자, 그리고 복부 힘을 백이십 퍼센트. 목숨처럼 사랑한다.
당신. 네, 목자도 좀 강조를 하기 위해서 여기는 어, 부드럽게 하기 위한 용도가 아니라 강조를 하기 위한 그런 용도로 음, 목숨, 네, 음 이라고 하는 예량음을 붙였습니다. 목숨처럼 사랑 때려놓고 활강, 사랑한, 한, 방 꺾는 목, 그 다음에 당신, 당, 네, 위에서 아래로 하향 진행 세 개니까 이동하는 음정이죠, 그죠? 네, 이동하는 음정도 방 꺾는 목과 마찬가지로 홍시를 폴짝 띄어서 따내리듯이 배를 톡톡톡 세 번 때려주면 훨씬 더 음정이 예쁘게 형성됩니다. 한, 두 개, 탕, 세 개, 한, 당신, 신 꺾으면서 뒤집는 목. 목숨처럼 사랑한 당신. 네, 이렇게 일 절을 종결하고요. 네, 이 절은 역시 널 사랑했다. 자, 널, 네, 이와 같이 포효하듯이 이렇게 누구한테 일갈하듯이 이렇게 발성하는 것을, 어, 이 발성법이 뭐더라? <laughs> 네, 아, 노래를 잘하는 방법을 어, 이제 학문으로 편지를 해서 어, 저와 그리고 이채운 선생이 바로 이 노래를 작곡한 어, 이채운 선생이죠. 어, 공저로 해서 가요 가창학이라고 하는 어, 새로운 학문을 세계에서 처음으로 어, 책으로 펴냈습니다. 자, 이 어, 가요 가창학에 대해서 전하는 말씀 잠시 듣겠습니다.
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어, 동영상을 통해서도 노래를 배울 수 있고요. 그리고 보다 체계적이고 보다 전문적인 그런 어, 지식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요 가창학 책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어, 바로 여기 널 사랑했다 했을 때 널 이렇게 발성하는 것은 네, 누구한테 일갈한다 아니면은 포효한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일갈한다는 그런 느낌의 갈, 네, 갈성이라고 이렇게 하는 그런 발성법이었습니다. 사랑했다 했다 요거는 이제 이동하는 음정인가, 음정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죠? 이 한 목숨 한 목, 네, 요것은 공식구 숨 다바 쳐다봐 역시 마찬가지로 네, 공식구고요.
구름 따라 구름 따라 따 반극 넘어 세월 따라 세월, 여기는 세자에다가 뒤집는 목을 주면서 출발하겠습니다. 세월 따라 따 반극 넘어 가버린 야속 반극 넘어 간사사 반극 넘어 가버린 야속한 사람 어느 곳에 살고 있는지. 네, 어자에다가 갈성, 그 다음에 가끔은 내 생각하는지 가는, 네, 올리고 그 다음에 보조음을 하나 줬습니다. 흐느끼는 사나이 마음 꼭 한 번은 만나고 싶다. 바람이 불 때면 바람이 불 때면 내 가슴도 운다. 목숨처럼 사랑한 당신. 여기는 인 마치 흐느끼 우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네, 두성 더하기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사용했습니다. 네, 신 중심을 올리고 복부는 덜덜덜 떨고, 그래서 두성 더하기 복부 바이브레이션, 이런 발성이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가수 신남의 어, 목숨처럼 사랑한 당신을 공부를 했습니다. 정말 멋있는 그런 노래고, 특히 이 신남 씨는 정말 어, 자기 이름 그대로 무대에 올려놓으면 완전 신이 나서 온 무대가 화끈화끈 달아오르는 그런 정말 퍼포먼스가 대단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신남 어, 가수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노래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 아직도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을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미 구독 신청하신 분은 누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구독은 평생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